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전설천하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전설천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. 머슴 조팡구 제삼 화 조기 대가리. 조팡구가 구두쇠에다가 인색하기로 소문이 난 부안 읍내 신씨 부잣집에서 머슴을 살던 때였다. 새벽 일찍 일어난 조팡구는 날마다 물지개를 지고 나가 마을 가운데 있는 샘에서 물을 길어다가 부엌에 있는 커다란 물 항아리를 가득 채워주면서부터 하루 일을 시작했다. 부엌에서 일하는 어린 계집종이 물 항아리를 이고 나가 멀리 있는 샘까지 가서 물을 길어와 쌀을 씻어 밥을 하기가 힘들었기에 물 깃기는 조팡구의 몫이었던 것이었다. 그렇게 물을 가득 길어주고 작두로 여물을 썰어 소죽솥에 구정물을 붓고 여물을 넣어 소죽을 끓여 소를 먹였다. 그런 다음 세수를 하고 아침을 먹었다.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. 소 기르는 외양간 행랑방에서 아침상을 받은 조팡구가 수저를 들고 밥을 먹다 말고는 갑자기 자기 밥상에 놓인 조기 대가리를 대뜸 손으로 건져들더니 부엌으로 들어가는 것이었다. 그러더니 물이 가득 넘실거리는 커다란 물 항아리를 덮어둔 넓적한 널빤지를 열고는 거기 조기 대가리를 밀어넣는 것이었다. 아니, 미쳤나? 왜 거기 물 항아리에다가 비린내 펄펄 나는 조기 대가리를 넣는 거야? 그것을 본 계집종이 버럭 화를 냈다.
오,
조팡구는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고 다시 방으로 돌아와 아침밥을 먹었다. 아침밥을 다 먹자 그 계집종이 밥상을 물려내가면서 말했다. 어서 주인마님에게 가보세요. 지금 찾으니까요.
어, 그래?
아무래도 그 계집종이 조팡구가 물 항아리 속에 조기 대가리를 빠뜨려 넣는 것을 고에 바친 모양이었다. 조팡구는 그 즉시 늙은 주인 여자가 있는 안방 앞으로 갔다.
주인 마님 부르셨나요?
조팡구가 헛기침을 하고는 방문 앞에서 말했다.
도대체 자네 정신이 있는가 없는가? 무슨 연유로 저 물 항아리 속에다가 그 비린 조기 대가리를 빠뜨려 넣었는가?
순간 방문이 벌컥 열리더니 늙은 주인 여자가 화가 잔뜩 난 표정으로 조팡구를 노려보며 버럭 소리를 질렀다.
아이고 주인 마님, 다름이 아니오라 조기가 날마다 대가리만 있고 몸뚱이와 꼬리는 없어서 더 커가지고 몸뚱이랑 꼬리랑 달고 오라고 넣었습지요. <laughs>
조팡구는 능청스럽게 입가에 웃음을 흘리며 태연하게 말했다.
뭐? 뭐라고?
늙은 주인 여자는 그만 얼굴이 새빨갛게 되어서 말문이 턱 막히고 말았다. 사실인즉 매일 고된 일을 하는 머슴 밥상에 정말 살 한 점 먹을 것 없는 조기 대가리만 내주는 것에 대한 일종의 반항으로 조팡구가 그 물 항아리에 보아라 하고 조기 대가리를 떡 밀어넣었던 것이었다. 누르스름한 알이 가득 밴 통통한 살진 몸통은 일도 하지 않고 매일 빈둥거리는 주인 내외며 그 아들네 딸내들이 독차지해 먹고 거센 일을 하는 머슴에게는 매일 대가리만 던져주는 것에 대한 조팡구 나름의 항의였다. 다른 사람 같았으면 머슴도 똑같은 인간인데 맛있고 좋은 것은 주인들만 먹고 왜 매일 나에게는 조기 대가리만 던져주느냐고 얼굴을 사납게 찌푸리며 화를 내고 직접 항거를 하거나 또는 으레 굳은 일을 하는 천한 사람이니 의당 그러하겠거니 하고 하늘 한번 쳐다보고 쓴 입맛 한번 쩝 다시고는 그만 포기해버렸겠지만 조팡구는 항거도 포기도 아닌 자기만의 방법으로 그 불공평에 대해 적극적으로 그것을 지적하고 표현했던 것이었다. 물론 늙은 주인 여자는 조팡구의 그 말이 무엇을 뜻하는지 금방 알아들었기에 순간 얼굴이 화들짝 달아올랐고 급기야 그에 대하여 뉘우치게 되었던 것이었다. 그 후로 조팡구의 밥상에도 가끔 몸통이며 꼬리가 달린 조기가 올라왔다. 이 조팡구의 일화를 들은 생각 있는 사람들이 껄껄거리며 연신 고개를 끄덕거리면서 고소해했던 것이었다. 전설천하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셨나요? 다음 화에 계속해서 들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행복한 날 되세요. 저는 전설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